자, 오늘 해볼 것은 <laughs> 아, 맨날 또 이제 이거 짜간 너무 좀 짜친가? 좀 새로운 초식으로 좀 인트로 하나 짜야 되나? 아, 이번에 또 그냥 지켰습니다. 유튜브가 하나 찍으려고. 원래는 더 빨리 찍었어야 됐긴 한데 겐지가 원래 그 좋았었는데 좀 너프 먹어가지고 <laughs> 그래도 뭐 예 겐지 좋잖아. 지금도 지금 많이 쓰지 않나요? 뭐 특전은 모르겠고 예, 그냥 겐지 하고 싶었어요. 그냥 겐지 할 거임. 사실 특전이랑 상관없음. 하고 싶었어. 예, 그냥, 그냥 오늘 한번 겐지 해보려고 합니다. 르세라핌 이게 업데이트를 했는데 뭐 또 이제 르세라핌 한번 또 스킨 보고 하니까 잘 나온 것 같긴 한데, 그죠? 아, 준호는데 얘 어? 다리를 떠냐? 얘 계속 보는데 얘 그 뭐 수전증 이런 거 말고 뭐 족전증 이런 거 맞나? 다리를 너무 떨어요 얘가. <clears throat> 솔직히 내 돈 주고 사진 않아, 그죠? 어, 어, 내 돈 주고 사진 않고 뭐 아무튼 예, 르세라핌 또 나오고 해가지고 많이 나왔다고 하니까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이제 돈 구매하셔가지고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잉? 비상. 와! 이거야 이거야 신놈이잖아 그냥. 어. 야, 라타달피 라타컷
트레원 하나까지.
겐지반. 이 새끼가 객기 부리고 있네. 리지 겐지는 뭐 검증된 거잖아. 일곱 판 하면 일곱 판이 매드무비인데 그죠? 아, 야, 저 혼자 티가 나잖아, 그치? 딱 그냥 보면은 네 명 그냥 현진, 어? 열아홉 명 다 현진. 아, 삼 대시잖아. 그냥 딱 독특하잖아, 그냥 플레이가. 어. 나이스. 어, 나이스. 초월 교환 너무 좋고.
야, 둘짜리야 둘짜리 천천히 해.
초월 교환이 나이스. 초월 교환했다.
얘네 아나 없어서 힐 딸려.
야타컷.
자리야 방벽 없다.
나이스. 이거다! 아, 그냥. <laughs> 그냥 뭐. 어, 야, 야, 두 명 잡았는데. 하나 살았다잉. 근데 겐지 왜 죽었? 마오다오? 마오다오? 인프제이? 아, 씨발, 겐지! 개생기야! 씨발, 겐지 내라, 겐지! 아, 이걸 뺏어가? 인프제 슈방 그냥. 존나 맘에 안 드네, 인프제. 이 새끼 치고는 뭐 겐지의 평화 이딴 거 쓰고 있네. 아니, 겐지 할라 했는데, 겐지를 뺏기고 앉았네. 아니, 안 그래도 근데 아까 전에 그 뭐지, 빠데 돌리다가 겐지 영 킬 육 대 하던 애가, 어? 정치 박아가지고 나 진짜 뭐하는 놈인가 싶었는데, 진짜, 어? 그래놓고 용검 이 킬하고 하는 말이 형이 캐리할 테니까 그냥 닥치고 게임해 이러면서. <laughs> 진짜 싸다가 존나 말이었네, 진짜. 맞아? 이거 너무 배려가 없는 나노 아니었나요, 이거? 배려가 없는데, 이거? 너 겐지 안 해봤지? 뻥이요.
으! 따오! 오메, 야타한테 뭐라 해, 친구야! <laughs>
음.
저, 정말 이지랄. 야, 존나 잘하나, 이 새끼. 아, 저, 저, 저. 아, 야타, 이 새끼 잘하는구만, 이거. 요 정도면 리티뷰 일단 한 편, 그죠? 어, 요 정도면은 일단 삼십 초 뚝딱. 오케이, 됐어, 됐어, 됐어. 어, 십, 아, 십 초야? 아, 십 초. <laughs> 오케이, 분량 확보. 너가 좀 희생 좀 해줘라. 야, 도, 도우가 한 나한테 이렇게 한 네 번 뒤져주면 되겠다. 어, 나 터치했어! 너무 몸소 희생했나? 아, 이거 불의가 했을 수도 있는데 뭔가 못 믿겠어, 그냥. 내가 터치했어, 그래서. 아! 왜, 이 개새끼들아, 진짜. 와, 진짜 미쳐버리겠네, 애들. 아, 이러면 나 안 죽었지, 그냥. 살았지, 살았지. 어, 이게 좀 서운해요. 아, 나 쓰고 싶다.
<laughs> 도망쳐! 리스폰 너네 도와줬다잉? 두현아, 두현아! 형 알지, 형 알지? 우리 팀 통나무도 에이스. 아! 야, 뜨거워라! 야, 이거 살아? 됐어, 됐어. 후후! 아, 스박! 명상한다. 명상. 아씨. <laughs> 마스터 이 명상 바로 찍었는데. 타타타타타. 싹싹, 싹싹, 싹싹. 어? 파라 공돌거든, 이거? 어? 가슴이 뜨거운 지금 그게 필요해.
하지만 김리씨 안 주면 더 잘해. 어. 김리씨는 나도 안 받아. 그냥 너 같은 아나한테 나도 안 받아 안 받아 안 받아 안 받아 안 받아 안 받아.